오늘 경기는 프랑스 대 전북현대모터스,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를 볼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군요. 경기장엔 지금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밤 경기인 만큼 상당한 추위 속에서 진행될 것 같은데요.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와 함께 시작합니다. 프랑스 대 전북현대모터스. 코티뉴 공을 가져옵니다. 루즈볼입니다. 바란 강하게 부딪힙니다. 맨디, 폴 포그바, 마투이디, 지루. 전북현대모터스 볼을 되찾습니다. 찔러줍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바란, 그리즈만. 프랑스 상대 수비에 계속 막히죠. 캉테 수비가 통했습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바란, 폴 포그바, 해리 맥과이어 전방으로 길게 패스. 전방으로 길게 뒷공간을 노립니다. 갑니다. 프랑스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슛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드리블이 상당히 좋았어요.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중앙으로 바란 패스 인터셉트. 프랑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음바페 받을 수 있을지. 움티티 공 끊어냅니다. 위고 요리스 길게 앞쪽으로. 폴 포그바, 그리즈만, 음바페, 그리즈만 오른쪽 잘 봤습니다. 마투이디 길게 연결하는 패스. 좋은 압박입니다. 프랑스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살짝 길었습니다. 포그바 주위를 살핍니다. 자, 카운터 시도.
공간으로 패스. 빠집니다. 볼을 쫓습니다. 와! 마투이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맨디, 지루, 그리즈만 어디로 보낼까요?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맨디 흘러나왔습니다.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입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쿠티뉴. 프랑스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리즈만, 캉테, 가로채갑니다. 킹슬리 코망, 움티티, 맨디, 킹슬리 코망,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있어요.
슈팅!
하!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프랑스 겨우 한숨 돌렸습니다.
다행히 빗나가네요. 수비에 문제를 보이고 있는데 재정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바란 길게 보냅니다. 캉테. 프랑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반대편으로 끊었습니다. 볼 놓칩니다. 프랑스 반칙을 당했습니다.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슈팅! 골! 경기 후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전북현대모터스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길게 측면으로 전북현대모터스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자, 갑니다. 음바페 슈팅 시도.
중원에서 흐름을 잘 끊고 있어요. 이 기회를 활용해서 공격으로 이어가야 되겠죠.
스루 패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해리 맥과이어. 스루 패스. 슛!
아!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프랑스 벤치가 움직입니다. 폴 포그바. 전방으로 길게. 지루. 음바페 뒷공간으로. 전북현대모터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바란. 키퍼 길게 찹니다. 그리즈만 줄 곳을 찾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음바페.
흐름이 좋은데요.
온사이드. 스루 패스합니다. 캉테. 지루. 오타멘디 수비 성공합니다. 킹슬리 코망. 프랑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폴 포그바. 그리즈만. 좋은 압박입니다. 폴 포그바. 자, 흘러나왔는데요. 던지기 상황. 프랑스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폴 포그바 줄 곳을 찾습니다. 그리즈만 볼 흘러나가는데요. 흘러나온 볼. 돌파 시도합니까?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여기서 차이가 더 벌어지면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가로챘습니다. 키퍼 전방으로.
움티티, 킹슬리 코망, 폴 포그바, 뤼카 에르난데스, 킹슬리 코망, 폴 포그바, 캉테, 스루패스,
좋아요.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제치입니다. 머리로! 코망, 좋은 헤더, 하지만 득점까지는 이어지지 않습니다.
측면을 잘 활용했습니다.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골을 허용하지 않으려면 수비를 한 번쯤 정돈할 필요가 있겠네요.
기회입니다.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접전 끝에 승리를 거둡니다. 자.